이렇게 오늘은 아이디 카드 교환한 게 와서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이쁘잖아. 너무 이쁜데요? 저는 하영이 거 교환한 게 짠! 그 다음 요거 뜯을게요. 이거는 채영 언니 거랑 교환을 한 거고, 너무 예쁘다. 이렇게 두 개가 왔습니다. 지원 것까지 해서 저는 하영, 채영, 지원을 모았습니다. 택배가 하나 왔는데 그 우치와랑 슬로건 택배로 주문한 게 왔습니다. 이게 원래 봉투에 들어있었는데 네, 일단 한번 뜯어주고 왔고 이거 한번 뜯어볼게요. 일단 이렇게 왔고 저는 이 우치와랑 슬로건 두 개를 다 구매를 했거든요. 아니 생각보다 사이즈가 너무 크고 우치와는 제가 구매가 처음이라서 너무 근데 예쁜 것 같아요. 근데 사이즈가 진짜 큽니다. 짠! 대박! 이거 콘서트장에 들고 가면은 너무 예쁠 것 같지 않나요? 오, 대박! 사실 슬로건도 좋긴 한데 슬로건은 두 손으로 들어야 돼서 응원봉을 들고 이렇게 하기가 좀 어렵더라고요. 그래서 우치와를 처음으로 한번 주문해봤는데 너무 만족스럽습니다. 슬로건은 제가 이미 지금 3개인가 4개를 가지고 있는데 또 예쁜 게 많이 나와서 구매를 했고, 사실 현장 수령으로 구매한 것도 있어서 어떤 걸 가져가야 될지는 모르겠어요. 너무 많아가지고. 근데 이거 색감이 너무 예쁘다. 지금 약간 화면이 좀 칙칙하게 나오는데 와, 실제 색감이 더 예쁘고 너무 마음에 든다. 여기 카와이 적혀있네요. 이렇게 이게 좀 펴줘야 될 것 같고 짠! 이렇게 생긴, 너무 예쁘다. 이것도 너무 마음에 들어요. 이렇게 예쁘게 해가지고 이렇게 오늘도 깡을 한번 해봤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예고했던 대로 바인더 소개 영상을 가지고 왔습니다. 일단은 지금 바인더가 엄청 많은데 이 작은 바인더들 먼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. 일단 이렇게 세 개 중에서 먼저 이 노란색 바인더는 여기 이렇게 키링도 달아놨고 여기는 지원이 제가 아끼는 포카들만 넣어놓았습니다.
여기 빈자리는 요거를 여기다 끼워놔가지고 비어있고, 그 다음에 이거 오비포카랑 헬로라이드 슈퍼소닉이랑 아궁빵이랑 그 다음에 이거 이불포카 이렇게, 네, 이렇게 8장만 그러니까 아끼는 포카들로만 넣어놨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는 하영이 포카만 넣어놨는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아끼는 포카들만 넣어놨고, 너무 귀엽죠? 포카. 그 다음에 이것도 진짜 아끼는 아궁빵, 엄청 시세가 높았던 포카인데 이렇게 5장만 넣어놓았습니다. 그 다음에 이거 핑크 색깔 여기 바인더에는 양도 보낼 포카들 모아놨거든요. 얘네는 그 비공구시지만 그냥 예뻐서 끼워뒀고, 여기는 이제 양도 보낼 포카들 모아놓았습니다. 거의 지금 빈 곳이 많고 정리를 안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, 네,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대망의 엄청 큰 바인더고 여기에 제 만만한 포카들을 다 모아놨는데요. 일단 여기 첫 장이고 지금 군데군데 비어있을 수도 있는데 따로 빼놔가지고 비워둔 게 좀 있을 거예요. 거의 미공포가 앞쪽에는 많을 거고 최지원, 차의 하영이기 때문에 네, 그렇게 포카가 많습니다. 일단 이렇게, 그 다음에 여기도 이렇게, 얘는 얼리버드 포카랑 이 포토북에 있는 서머 그 이렇게 네잎클로버 포카들이고, 콘서트 그 포카 멤버십이랑 VIP랑 입장 포카 지원이 거 다 모아놨습니다. 그리고 저기 제일 위에는 위에 줄은 입장 포카인데 첫콘을 갔었기 때문에 뭔가 모아두고 싶어서 놔뒀고, 나머지는 이제 채영이랑 하영이입니다. 여기는 이제 멤버십 포카, 이거는 그 트레이딩 포토카드 모아놨고요. 이것도 트레이딩 포카랑 하얀 그리움이랑 뭐 이렇게 앨범 포카들 모아놨고, 너무 귀엽죠? 이건 채영이 완전 아끼는 포카 2장입니다. 이거는 시즌 그리팅 포카고, 그 다음에 이거는 그 라이큐베 앨범 포카, 네, 전부 다. 이것도 그 폴라랑, 이거는 이번에 그 하얀 크림 키트랑 그다음 거기서 나온 이거 뭐야 아이디 카드인데 지원이는 지금 여기에 이렇게 끼워두었습니다. 네, 여기는 응원봉 포카인데 지원이는 따로 빼놨어요. 다른 데 또 놔뒀어요. 오늘은 또 이렇게 오랜만에 포카 매입을 해가지고 포카 깡을 가지고 왔습니다.
뭐가 되게 많이 온 것 같은데 이거는 선물로 주신 것 같아요. 도모종들은 선물로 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어? 일단 이렇게 다 빼주고 왔고요. 다 너무 예쁜 것 같아 벌써. 하나씩 자세히 볼게요. 이거는 그 강아지 귀 지원이, 이거는 강아지 코 지원이, 이거는 그 고양이 손 지원이, 고양이 귀 지원이, 이거는 그 이불 포카 지원이가 왔습니다. 이렇게 5장을 구매했고, 이 포카 뒷면에 이 핑크 색깔이랑 하늘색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한번 하자가 있는지 확인을 해볼게요. 뭔가 여기 코에 살짝 뭐라고 해야 되지 이게? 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약간 긁힘은 아니고 뭔가 좀 있지만 4개, 5. 사실 이 포카는 이미 있는 건데 그냥 같이 사는 김에 예쁘니까 한 장 더 구매를 했습니다. 이렇게 다 넣어주었고요. 너무 귀엽다. 이거 한번 바인더에 같이 넣어볼까요? 이렇게 4장은 여기다가 넣겠습니다. 저는 이게 가장 귀여운 것 같아요. 얘를 여기 넣겠습니다. 바인더 대지를 끼워줄 건데 이 대지가 제가 만든 대지거든요. 플로버 대지를 끼우고 싶어서 만들었습니다. 이거를 일단 4장 꺼내줄게요. 짜잔! 이거는 여기 응원봉 포카 자리에다가 이렇게 바인더에 또 넣기 완료!